우리는 어떠한 일을 시작할 때 계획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집에서 교회에 갈 때는 어떻게 갈지 계획을 합니다. 걸어서 갈지 혹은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갈지 선택을 합니다. 또 음식을 만들 때에도 재료와 도구, 요리 방법 등을 계획합니다. 그리고 그 계획에 따라 행동을 합니다. 따라서 계획은 잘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약 계획이 부실하다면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도 계획을 하십니다. 그리고 그 계획에 따라 역사하십니다. 시편 삼십삼 편의 시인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며 노래합니다. 하나님은 다른 나라의 계획을 폐하시며 다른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화시키십니다. 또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인 것처럼 그분의 계획도 영원합니다. 그러므로 그 계획은 대대로 이어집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현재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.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한 뜻을 정하여 모든 일을 계획하십니다. 따라서 우리는 나의 삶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. 더 나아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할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우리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.